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대학 시절 좋은 기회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학업에 욕심도 있던 저였기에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했고 한국으로 돌아와 유학 경험을 살려 좋은 곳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취직한 곳은 서울에 위치했고 강원도가 본가인 저는 출퇴근이 어려워 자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학 시절에도 혼자 살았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자취가 힘들게 느껴지지 않았지만 가끔 가족이 그립긴 했습니다. 그렇게 직장과 자취 생활에 적응을 했고 대리로 승진하게 된 날 승진 턱을 내기 위해 친구들을 만나 요즘 핫하다는 바에 갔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친구들과 사진을 찍고 있는데 한 남자분이 다가와 저에게 호감이 있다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대화가 잘 통해 서로 번호를 주고받고 헤어졌습니다. 사람의 인연은 정말 모른다고 했던가요? 놀랍게도 그 사람은 알고 보니 저와 같은 회사를 다니는 다른 팀 과장님이었습니다. 회사가 같다 보니 우리는 대화가 잘 통했습니다. 그렇게 자주 만남을 가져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죠. 우리는 일 년을 만났고 남자친구는 저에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남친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려 집으로 방문한 날이었습니다. 남친은 저와 여덟 살 차이입니다. 그래서인지 예비 시부모님은 저희 부모님보다 연세가 월등히 많았습니다. 두 분은 나이가 많으셔서 고지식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대학 시절 이야기를 하다가 유학 이야기가 나왔고 예비 시어머니는 유학 다녀온 애들은 문란하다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게 무슨 말씀인가 어리둥절해 여쭤보니 보통 어린 나이에 유학을 가면 동거를 하는 경우가 많다며 저에 대해 알지도 못하면서 편견을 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유학 생활을 누구보다 착실하게 하였고 어머니가 생각하시는 것은 다수가 아닌 일부이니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라고 오해 마시라며 차분하게 반박했습니다. 제 말에 어머님은 듣는 둥 마는 둥 하셨습니다. 제 말은 듣고 난 어머니는 남친의 직급이 저보다 높다는 이유로 저에게 결혼해서 남자 등골 빼먹을 생각이면 생각도 하지 말라며 불쾌한 소리만 해대셨습니다. 옆에 있던 남친은 저를 보며 회사에서 일 잘하는 직원으로 소문났다고 제 편을 들어주었지만 예비 시어머님은 탐탁치 않아 하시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마음에도 없는 인사치레로 예쁘게 봐달라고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서 쉬고 있는데 남친에게 전화가 와 어머니가 결혼을 반대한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남친의 말에 따르면 부모님이 옛날 사람이라 유학에 대한 안 좋은 시선이 있고 현재 자취를 한다 하니 좋게 보지 않는 것 같다면서 자기가 잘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걱정하지 말고 결혼 준비를 하자는 겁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부모님께 당당히 허락받고 하고 싶어 준비를 미루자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우리에게 아기가 찾아왔고 남친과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결혼도 하기 전에 임신했다고 남사스럽고 창피하다 하셨습니다.
이걸로 우리 아들 발목을 잡았냐며 저에게만 타박하셨죠. 저만 혼자 좋아서 한 임신도 아닌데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속상했습니다. 옆에 있는 남편은 아들 하나 낳아주면 어머님은 다 용서할 거라며 이야기해 성별도 모르는 상태에서 괜히 부담감만 커졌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결혼은 서둘러서 치렀고 아이의 성별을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저는 딸을 가지고 싶었지만 시어머님의 의견에 따라 아들이 좋을 것 같아 제발 아들이기라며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딸이었습니다. 시어머님에게 연락이 와 딸이라고 말씀드리니 너는 잘하는 게 뭐냐 하며 전화를 끊어버리셨고 축복받지 못했다는 생각에 뱃속 아이에게 미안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드디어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생각보다 작게 태어나 예상치 못하게 인큐베이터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병원에 오신 시어머니는 딸 낳은 것도 모자라 태어나자마자 인큐베이터에 넣냐며 돈 잡아먹는 귀신이 따로 없다고 출산한 저에게 막말을 해대셨습니다. 아기 낳은 후에는 좋은 말씀을 해주실 줄 알았는데 이런 대접을 받으니 죄인이 된 것 마냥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 주 뒤 아이는 건강을 되찾아 퇴원할 수 있었습니다. 집에 오면 친정엄마가 미역국 끓여놓겠다고 하셨는데 도착해보니 엄마는 없고 시어머님만 계셨습니다. 시어머니께 엄마는 어디 가셨는지 물어보니 바쁘실 것 같아 음식만 해놓고 가라고 했다는 겁니다. 엄마가 끓여놓은 미역국을 먹는데 목이 메였습니다. 몇 시간 뒤 시어머님은 가시겠다고 짐을 챙기시면서 양손에 우리 엄마가 해온 반찬과 미역국을 잔뜩 가지고 가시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 저 먹으라고 해온 걸 왜 가져가냐고 물었더니 자신이 여기 오는 바람에 저녁 준비를 못했다며 뻔뻔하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출산한 딸 먹이겠다고 장보고 요리해서 서울까지 낑낑대며 들고 왔을 엄마한테 미안했지만 막무가내인 시어머님을 말릴 수 없었고 괜히 말다툼하기도 버거웠습니다. 그렇게 어머님은 손녀딸을 보기는커녕 반찬만 싸가지고 휙 가셨죠. 시간이 지나 아이의 백 일이 되던 날이었습니다. 가족끼리 조촐하게 백 일 잔치를 하자고 말씀드렸고 집에서 식사 준비를 해 양가 어른들을 모셨습니다. 아기 낳고 오랜만에 엄마를 보니 반갑기도 하고 보고 싶었습니다. 저희 엄마 역시 손녀딸을 보는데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뒤늦게 오신 시어머님은 손녀딸은 보기는커녕 배고프다며 밥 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시어머님은 저에게 갑자기 아기 출산한 지 백 일이나 지났는데 살 안 빼니? 관리 좀 해라. 너 그러다가 우리 아들 새장가라도 가면 나는 모른다. 하시면서 뭐가 재밌는지 혼자 웃으셨습니다.
여자로서 여러 사람 앞에서 살 빼라는 소리도 자존심 상했지만 버젓이 애기 백 일밖에 안 되었는데 새장가라는 전혀 웃기지 않은 농담에 당황해 어찌할 바 몰랐습니다. 옆에 계신 엄마는 농담이라고 그런 말씀하시는 건 아니죠 하고 맞받아 쳐주셨습니다. 엄마의 말에 멋쩍었는지 시어머님은 서둘러 집에 가셨고 엄마는 저에게 가만히 당하고만 살지 말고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무시 안 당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를 꼭 끌어안아 주시며 무슨 일 있으면 엄마한테 연락하라고 하셨습니다. 가족이 모두 간 후 시어머니가 막말로 저에게 상처 주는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시어머니도 밉지만 듣고도 별 반응 안 하는 남편이 더 미웠습니다. 남편에게 당신은 내가 그런 소리를 듣고 있는데도 왜 가만히 있어? 옆에서 뭐라고 맞받아 쳐줘야 하는 거 아니야? 물으니 남편은 그러게 백 일이면 진작 살 좀 빼지 그랬어. 엄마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잖아. 이참에 엄마 말 듣고 살 좀 빼. 라면서 제가 받은 모욕감에 대해선 아무 생각 없더라고요. 다음 날 저녁부터 아이와 함께 운동 겸 산책을 하러 나왔을 때였습니다. 남편이 웬 여자와 손을 잡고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나 싶었고 손이 너무 떨렸지만 정신을 차려야겠다는 생각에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집에 온 남편의 핸드폰을 몰래 확인해 보았습니다. 핸드폰 속의 메시지들과 사진들은 누가 봐도 바람을 피는 게 맞았습니다. 속상한 마음도 컸지만 어떻게 나와 백 일밖에 되지 않은 딸에게 이럴 수 있나 배신감이 컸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바람 피우는 사진을 보여주며 따졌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순순히 바람을 인정했고 저에게 헤어지자고 하더라고요. 예상과는 다른 남편의 반응에 저는 너무 충격받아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혼 통보만 남겨두고 남편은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잠시 후 연락도 없이 시어머님이 집으로 방문하셨습니다. 저는 시어머니를 붙잡고 울면서 오늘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건 이미 시어머님은 남편의 바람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람난 여자의 집안이 좋고 최근 바꾼 남편 차도 그 여자가 사준 거라고 말하셨습니다. 어머님은 그 여자가 우리 집안이랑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더 이상 질척이지 말고 우리 아들이랑 이만 헤어져라. 괜히 애 있다는 핑계로 구질구질하게 매달릴 생각하지 말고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댔습니다. 같은 여자로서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이해가 안 돼요? 애는 어쩌고요? 물었습니다. 어머님은 저를 보시며 애는 네가 낳았으니까 네가 데려가야지. 아들이면 내가 키워주지 딸은 필요 없다 하시며 매몰차게 말하셨습니다. 바람난 건 남편인데 저렇게 당당한 태도로 나오다니 어이가 없었고 무엇보다 돌도 안 된 딸아이한테 미안한 마음이 컸습니다. 저도 이딴 집안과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이혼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남편의 바람난 증거물을 가지고 법원에 제출하여 위자료와 양육비를 받기로 하고 우리 둘 사이는 끝이 났습니다. 그렇게 이혼 후 삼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저처럼 이혼의 아픔이 있고 아들 하나가 있는 남자를 만났습니다. 저희 둘은 아픔을 서로 돌봐주면서 새 삶을 함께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지금의 남편은 알부자로 건물이 몇 채가 있는 재력가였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로워 우리는 아이들을 잘 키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 중 다녔던 회사 동료에게 전 남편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와 이, 이혼을 하자마자 전 남편이 바람난 여자와 동거를 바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자는 알고 보니 사기꾼이었고 전 남편이 모아둔 돈을 모조리 가지고 도망갔다는 거죠. 심지어 전 시어머니는 집을 담보로 잡아서 사업에 투자하라는 꾀임에 넘어가 살던 집도 경매 처리가 되었다더라고요. 전 남편은 그 여자 잡겠다고 회사까지 때려쳐 결론적으로 빈털터리가 되어 현재는 월세방에서 전전하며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세상은 공평하다고 했던가요? 그동안 전 시어머니와 전 남편에 대해 분했던 마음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전 시어머니는 그렇게 딸 낳았다고 저에게 모질게 대하더니 본인은 그 잘난 아들 둔 덕에 다 늙어 집도 경매로 넘어갔다는 소리를 들으니 어찌나 통쾌한지 모릅니다. 전 남편 소식을 듣고 얼마 지난 후 가족여행을 떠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남편이 가지고 있는 다세대 주택 중 한 곳에 속썩이는 세입자가 있다며 여행 가는 길 잠깐 들렸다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아이들과 차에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차 밖에서 남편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사람은 바로 전 남편과 전 시어머니 아니겠어요? 몇 분 동안 실랑이를 벌이다가 남편은 차로 돌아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월세가 밀려 보증금을 다 깠는데도 계속 배째라는 식으로 살고 있다며 불쌍한 사람들인 건 알지만 뻔뻔하게 미안한 기색이 없어 화가 난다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사실 저 사람들이 저의 전 시어머님과 전 남편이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이혼하게 된 과정을 알고 있었기에 저딴 인간들은 상종해주면 안 된다며 바로 그 사람들을 내쫓아 버리겠다고 했습니다. 그 뒤로 어떻게 되었냐고요? 남편은 여행을 다녀온 다음 날 바로 그들에게 연락해 다음 달 당장 이사를 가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난 후 그들이 이사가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그 집을 방문하게 되었고 그들에게 당당히 인사했습니다. 남편과 팔짱 끼고 있는 저를 본 두 사람은 눈이 휘둥그레졌고 월세도 밀려서 보증금도 다 까먹고 버티는 세입자가 있다고 들었는데 두 사람이었어요? 몰랐네요. 알았으면 좀 더 살게 해줄걸. 간절하게 부탁이라도 좀 하시지. 그러게 무슨 똥배짱으로 미안해 하지도 않았어요? 두 사람 꼴 좋네요. 이래서 사람은 죄짓고 못 사나 봐요. 하며 저는 할 말만 하고 웃으면서 그 자리를 남편과 떠났습니다. 저는 차로 돌아와 엉엉 소리내며 울었습니다.
그동안 저도 모르게 가슴 깊숙이 숨겨왔던 서러움이 생각났나 봅니다. 평생 두 사람에게 복수하면서 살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그날이 이렇게 빨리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 남편 덕분에 이런 통쾌한 복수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고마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인간들에게 벗어나 지금 남편을 만나서 사랑하는 아이들을 키울 수 있게 된 것도 그동안 죄 안 짓고 열심히 살아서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